함께 보실 말씀 이사야 4장 1절에서부터 6절의 말씀입니다. 구약 972면에 있는 이사야 4장 1절에서부터 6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그날에 여호와의 삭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소산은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초막에 있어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아멘. 이사야 말씀은 전반적인 내용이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말씀을 읽고 묵상하다 보면 하나님은 참 무서운 분이다. 또 하나님은 이렇게까지 심판을 하셔야 되나라고 이렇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사야를 또 읽다 보면 우리에게 희망과 소망의 메시지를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읽은 이사야 4장의 말씀이 심판이 또 계속되다가 소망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1절, 2절에 보면 그날에 일곱 여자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리라. 2절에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소산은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다 말씀합니다. 1절과 2절에 그날에 그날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이 마지막에 끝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것인가를 소망의 메시지를 우리가 주고 있는데, 1절의 말씀은 3장의 내용의 결론에 해당하는 장면입니다. 인간을 숭배하고 인간을 끊임없이 의지하고 인간을 섬겼던 그 백성들에게 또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버리겠다 말씀하시며 4장 1절에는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있는 모습, 그러니까 아주 황폐한 모습, 4장 1절 마지막에 수치스러운 그런 모습, 남자가 부족한 그런 전쟁 폐허의 그런 모습을 표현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3장 3절에서부터는 소망이 어떻게 생겨지는지를 보게 되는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남아있는 자, 또 머물러 있는 자를 통해서는 하나님께서는 거룩하게 해 주신다라는 것이며, 4절에는 심판하는 영, 소멸하는 영으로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 피를 그 중에 청결하시겠다 말씀합니다. 5절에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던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의 상징, 하나님의 현현을 체험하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3절, 4절, 5절의 핵심적인 것을 보면 3절에는 거룩하다 하시겠다, 4절에는 청결하게 하시겠다, 5절에는 임재를 경험하게 하시겠다라는 거죠. 소망으로는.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심판이 그냥 얼버무려서 또 대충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것은 그런 모든 피와 심판 뒤에 이러한 거룩함과 청결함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시겠다라는 그런 소망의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계속되어지는 심판의 메시지 속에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물론 당황스러울 수 있지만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원래의 뜻과 원 마음을 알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죄악 가운데 있지만 소망으로 인도하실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그들의 부르짖음과 그들과 함께 하시고 성막에 거하시며 죄를 씻기시고 또 영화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또 4장에 중요한 그런 메시지가 있는데 3장 3절에 보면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그 남은 자들을 통해서 이 남은 자 사상, 남아있는 그런 성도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회복과 소망의 메시지를 주시겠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를 하고 귀환하여 또 성전을 이룬 것처럼, 또 믿음의 사람들이 끝까지 남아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는 것처럼, 이처럼 그 남은 자들을 통해서 회복과 소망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 소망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내리면 3절, 4절, 5절처럼 우리는 이러한 심판 속에 하나님의 거룩함, 청결함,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사실 이러한 모든 삶의 모습은 우리의 삶의 모습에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거룩함, 또 하나님의 청결하게 하심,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날마다의 삶 속에서 누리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 또 무더위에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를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날마다 거룩함과 청결함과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